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성경을 펴시고 바이블 앱을 여셔서 오십 절 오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아멘, 아멘. 네. 그리고 베드로전서 삼 장인데 요건 앞에 보시면서 앞에 제가 이렇게 봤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제목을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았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 자, 예수님의 탄생은 오늘 사도행전 여덟 번째, 사도신경 여덟 번째인데 예수님의 탄생은 역사입니다. 예수님은 역사예요. 예, 왜냐하면 여러분 역사를 예수님 탄생 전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신 그 분기점에 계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지금 카운트하는 이 이천이십사 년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해로부터 카운트를 해서 Anno Domini가 예수님의 때로 이후라는 뜻이에요. 비씨는 뭐 아시겠지만 예수님 이전. 이 분기점이 되셨던 역사의 중심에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인류 역사에 실제하셨던 분이에요. 실존하셨던 분입니다. 이게 가장 권위 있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권위 있는 책인 우리 신앙의 교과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역사서와 세계사에도 이미 기록이 되어 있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집니다. 네. 그러니까 빌라도는 선하신 예수님에 대항하는 어떤 악역, 여러분 그렇잖아요. 소설 같은 데도 보면 이렇게 좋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지만 뭐 드라마나 영화 뭐 마찬가지죠. 나쁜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이게 그 그런 악역을 담당하는 역할로 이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들이 만들어낸 가공에 꾸며진 인물이 아니냐. 예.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그렇게 좀 약간 생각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어, 자, 이 논란이 되었던 이유는 빌라도에 대한 기록이 이 성경과 어, 기독교의 어떤 서적, 그리고 고대 로마의 그 어떤 예, 사서에는 있으나 역사적인 자료가 빈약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계사에서 빌라도의 존재, 어떤 기록을 예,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천구백육십일 년에 이탈리아 출신의 이 고고학자들이 현재 지금 이스라엘 텔아비브 북쪽의 이 가이사랴, 지금 여러분 보시는 지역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답죠. 예, 저기는 뭐 땅을 파고 뭐 하면 그 옛날 성경의 유적들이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그 지역을 어, 그 발굴을 하고 있었어요. 자, 예수님 당시 헤롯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건축을 했던 건축물을 발굴하던 중에 예상치 못한 아주 귀중한 자료가 네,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예, 높이 팔십이 센티미터, 폭 육십팔 센티미터, 두께 이십 센티미터, 예, 석회암 예, 보도석이 나왔어요. 그곳을 방문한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발길, 긴 세월을 견디고, 자, 이 돌이 예, 세상의 모습을 이렇게 드러냈습니다. 자, 오랜 기간 많은 사람들이 밟고 다녔기 때문에 돌의 한쪽 부분은 이렇게 깎여나간 상태예요. 그러나 대체로 저 안에 있는 원문이 잘 보존되어 있었고 거기엔 너무나 선명한 글씨가 예, 쓰여 있었어요. 놀랍게도 이 돌은요, 예수님 당시에 황제를 기념하려고 극장을 건설하는 과정을 기록한 라틴어 석판입니다. 거기에 이런 글씨가 써 있었어요. 예. 그렇죠. 요, 요거를 이제 확대했을 때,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거룩한 신성한 황제에게 티베리움 이 건물을 본디오 빌라도 유대 총독이 예, 헌정했다. 이렇게 써요. 자, 이 돌비문은요, 지금 이스라엘 예루살렘 티베리우스 박물관에 소장이 돼 있고, 이로 인해서 본디오 빌라도는 기독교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허구의 가공의 존재가 아니라 실존했던 사람인 것을 이것이 확실히 증명하고 있고, 또 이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 성경의 이 기록도 명백한 사실임이 예, 밝혀지는 거예요. 드러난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죠. 부활하신 이후에 지난번 말씀드렸지, 세상에서 이렇게 바람같이 예, 그냥 홀연히 사라지시지 않으셨어요. 예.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머무셨습니다. 계셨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을 만나 주셨고, 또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고, 또 부활을 증거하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사도신경은 이제 이 부분을 볼 거예요. 자, 이 사도신경 이 부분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말씀이에요. 예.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뉠 수가 있죠. 하늘에 오르셨다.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셨고, 그 다음에 지금 그럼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 두 부분이에요.
뭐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신 것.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 지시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하늘이 take up into heaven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자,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에 인류 최초의 유인 인공위성 예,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예, 이 두 시간 남짓 지구를 돌다가 돌아온, 돌아온 어, 옛날 그 구소련의 최초의 우주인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예. 자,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은 이 가가린이 본 스카이의 하늘이 아닌 거예요. 그럼 성경에 이 하늘이라고 기록된 하늘은 이렇게 원어의 우라노스인데 이게 이제 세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하늘입니다. 스카이, 하늘이에요. 하늘. 그런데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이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가는 음, 곳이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음, 하늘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종종 하늘은 하나님 자신을, 그분을 표현할 때 하늘을 사용합니다. 자, 예수님 가신 하늘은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자들을 볼 때 예수님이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예, 승천하셨는데 육안으로 보이는 예수님을 육안으로 봤죠. 그런데 올라가시면 사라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디로 가셨냐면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 계시는 하나님 곁으로 가신 것입니다. 자, 하늘에 가보니 하나님이 없습디다. 예, 이렇게 했던 가가린과는 다르게 그 일 년 뒤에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인 최초로 지구를 이렇게 한 바퀴 돌았던 우주비행사가 있어요. 존 글렌이라는 사람이에요. 음, 이분은 우주비행사였고 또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 한국의 한국전쟁에 예, 비행사로 와서 싸우셨던 분이에요. 자, 이분이 우주를 탐험하고 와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우주선의 창, 창문으로 내다보면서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해 가신 곳은 스카이의 하늘이 아니에요. 자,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 나라, 천국, 영어로는 헤븐이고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아무리 여러분 뭐 세상의 첨단 기술이 발달해서 하늘, 뭐 달나라를 가고 무슨 화성 금성을 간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늘에 오르사 승천하신 예수님 지금 뭘 하고 계시는가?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여러분 말씀해 보시면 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 하나님의 것을 찾으라. 하나님의 가치를 구하라. 거기는, 다 같이 시작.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예. 거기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있어요. 그걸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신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 오른쪽에 계시고 그럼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하나님은 예수님 왼쪽에 계신 거 아니냐? 응? <laughs> 네. 뭐, 네, 여러분 성경에서 오른쪽을 얘기할 때는 음, 이 오른쪽은 권능과 능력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겠다 하신 그 오른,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이게, 이게 아니라 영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의 손, 능력의 손으로 붙드시겠다. 예. 능력을 말합니다. 또한 동등한 권위를, 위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기록한 빌립보서 이 장에 보시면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할 때 육 절에 보시면 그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같은데 하나님과 동등된 똑같은 권세를 가지고 계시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사람의 몸으로 예, 팔 절에 보시면 나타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늘의 어떤 영광을 버리고 낮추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로 예수님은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로 함께 계시는 거예요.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예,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하늘에 올라가시는 그런 승천을 통해서 자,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유대 땅이라는 그런 공간이 있었고 시간의 한계가 있죠. 예, 그것을 벗어나신 거예요. 벗어나서 모든 시간과 모든 공간의 장소에 있는 사람들 곁으로 오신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여러분 어, 부활해서 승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 이스라엘로 가는 비행기표를 끊고 가야 돼. 예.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예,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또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 우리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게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베푸신 마지막 기적이 사실 예수님의 승천이거든요. 그로 인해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바로 이거예요. 무소부재하신다는 거예요. 네, 무소부재하신다. 성경에 예고된 대로 예수님 태어나시 전에 이미 칠백 년 전에 예언된 이사야의 예언을 가지고 마태복음에 다시 또 기록이 돼 있죠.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보이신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은 그럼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네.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런 사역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서 하셨던 그런 사역들을 지금도 그곳에서 지속적으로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옆에서, 주변에서, 이곳에서. 그게 뭐냐? 그게 뭐냐 하면 몇 주 전에 우리가 여러분 나중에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이제 우리 그 카톡방에 이렇게 있죠. 여러분 이전에 우리 설교들 사실 제가 어, exclusive하게 우리 여러분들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의 어떤 것만 올리지 사실 다 올리진 않아요. 우리 교회 페이지에. 근데 여러분 예, 이렇게 편집 우리 방송팀에 해주셔서 올리잖아요. 그럼 과거의 걸 한번 이렇게 보세요. 사도신경 두 번째 내용, 우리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나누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함께 배웠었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뜻이고 그분의 타이틀, 그러니까 우리가 타이틀 있잖아요. 미스터, 미스, 뭐 principal, 뭐 pastor, 뭐 doctor, nurse. 여러분의 어떤 타이틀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타이틀 직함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으신 사람이다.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아까 여러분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대제사장의 직무를 하고 계세요. 자, 히브리서 사 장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아멘. 자, 자, 대제사장이 일을 하시는데 대제사장의 일이 뭐예요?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제사장의 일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 그런 의로우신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요한일서 일 장에 나, 나타나 있죠. 말씀 잘 아시죠? 만일 우리가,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 이게 대제사장이 하시는 일이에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자, 또 하나, 죄로 말미암아서 어그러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예, 변호하시는 중재자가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이렇게 화목하게 연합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중에 너무나 아주 기가 막힌 말씀하셨어요. 예. 요한복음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십사 장에 내가 곧 길이요 라고 그랬어요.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길이 되시는 분이 없고는 하나님께로 나올 자가 없다. 네. 길이 되시는 분이세요. 주님, 이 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여기 보시면 대언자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이제 어, 어떤 뜻이냐면 변호사가 되신다는 거예요. 중재자가 되신다. 예, 지금도 대제사장의 역할을 그렇게 감당해 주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지금도 왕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만왕의 왕, 모든 것의 왕, King of Kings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는. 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자, 우편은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권위와 능력을 상징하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왕권과 이 통치권을 받으셔서 왕으로 우주 만물, 온 우주 만물과 교회와 믿는 예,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고 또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지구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아십니까? 이 지구라는 이 궤도로 행성을 이, 이 지금 자전하고 태양을 돌잖아요. 태양 주변을 태양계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태양으로 가까워지면 다 타 죽는 거예요. 뜨거워서 못 사는 거예요. 또 여러분, 태양과 조금 멀어지죠? 이걸 하나님이 그냥 아유, 안 되겠다, 얘네들 정리해야겠다. 싹 멀어지게 하면 그냥 얼어 죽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럴 때 아멘이 나오면 좀 수준이 별로, 별로 안 와닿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거 다 컨트롤하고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지금 뭐 감기 걸리고 뭐, 뭐 다 예수 이름으로 떨어질지어다. 하나님이 또 관리하실 거예요. 예. 아멘 하신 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 이게 보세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골 중에 작지 아니하도다. 이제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예언이에요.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지금 이스라엘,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이에요. 우리가 이스라엘.
자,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에 대해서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 이게 뭐예요? 다스리시고 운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위기나 절망의 상황을 만납니다. 그러면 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요. 역시 나 혼자구나. 예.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코비드를 걸려보니까 나 혼자, 어, 외롭고 막, 왜냐하면 저만 아프잖아요. 안 아프고 어, 이게 뭔가 막 이러면서 인생이 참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 뭐예요? 외롭고 괴롭다 느낍니다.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러분 배를 타고 호수 저편으로 건널 때였어요. 예수님은 예, 이제 많이 피곤하셨는지 배 뒤편에서 예, 주무시는 거예요. 주무셨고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고 알 수 없는 어디선가의 이 광풍이, 예, 파도가 제자들을 위협했습니다. 자, 문제와 위기 앞에서 이제 제자들이 뭐라고 하죠? 여러분 보시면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어, 이거 우리도 죽겠어요. 주님. 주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배 뒤편에서 어, 고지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너무나 대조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상황을 조금 잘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의 대부분의 직업이 뭐예요? 어부란 말이에요. 프로페셔널. 이십, 삼십 년 이 사람들은 어부로 잔뼈가 굵은 이 갈릴리와 이 바다의 모든 속성을 정말 너무나 잘 아는 탁월한 어부들이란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볼 때 이 정도의 상황은 야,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충분히 절망적이고 야, 이러다가 나 죽겠다. 죽음의 공포가 예, 몰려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이 돌풍의 위기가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야. 이렇게 여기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 뒤편에서 곤히 주무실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갑작스럽게 불어닥치는 돌풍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절망, 한계 상황이 있죠. 자, 그때 필요한 게 뭐예요? 그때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문제와 죽음의 상황에 지금 직면한 제자들이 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께 나아간 거예요. 주님을 찾은 것입니다. 예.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요? 자, 예수께서 잠을 깨사 하고 밑에 보시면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예. 여러분, 제자들을 죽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왕이신, 모든 것의 왕이 되시고 컨트롤하시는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제자들을 죽일 것 같던 그 바람도 파도도 자연도 한순간에 스톱, 멈추고 잠잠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예. 옆에 얘기해 주세요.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왕의 왕이 되십니다. 네. 여러분이 왕이신 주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가정에, 예, 놀라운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몰라요. 그러면, 그러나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예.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붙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은 어, 이제 하나님 곁에서 여러분 왕의 일을 하시고 제사장의 일을 하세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여러분 이 사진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곁에서 선지자의 일을 하십니다. 선지자, prophet. 자, 선지자가 하는 일이 뭐예요? 선지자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대언하는 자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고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듣다가 아니면 어떤 말씀을 읽고 듣다가 깨닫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선지자 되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때로는 경고도 하세요. 경고. 저는 이 경고하심 속에 정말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적이 있어요. 예전에 여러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새벽기도 가다가 저는 이, 예, 파라마타에서 제가 혼스비 지역을 가다가 정말 저는 아마 그때 큰일 날, 날 뻔했어요. 예. 캄캄한 새벽입니다. 캄캄해요. 겨울이에요. 깜깜했어요. 그, 거기 그 어느 지역에 가로등이 없어요. 캄캄해요. 근데 어, 제가 이제 일 차선으로 가고 있고, 이거 예전에 한번 말씀드려요. 일, 이, 삼 차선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일 차선으로 뭐 차가 없으니까 가고 있는데 저기 한, 한 이백 미터 뒤에 저기 뒤에서 이제 불빛이 보이더라고요. 아, 이렇게 일 차선에 오는 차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예, 이렇게 뭐 아직 멀리 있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어, 그때, 예, 하나님께서, 예, 차를 이제 옮기라고 이렇게 마음을 주셨어요. 아직 차가 뒤에 저기 먼 차를 제가 이렇게 옮기는데 저 앞에 이제 깜빡이가 이렇게 비상등을 켠 차가 이렇게 이 왼쪽에 보이는 거예요. 차선 너 바깥에. 예. 그래서 저 차는 왜 저렇게 밖에 있지? 하고 이렇게 보는 순간에, 예, 이 옆에 보니까 차가 고장이 나요. 일 차선. 잠깐 사이에 쾅 소리가 나요. 제 뒤에 오던 차가 쾅 하고. 네.
그러니까 아마 이 차가 도와주려고 깜빡이를 켠 건지, 근데 깜빡이를 아마 그 차 뒤에 켰으면 몰랐는, 모르겠는데 아마 자기도 상황을 살피는 중이었는지. 예. 그리고 제가 새벽 기도가 끝나고 돌아오는데 그게 이제 한 시간 반 뭐 이렇게 지난 시간인데 차가 거기 계속 막혀 있는 거예요. 이게 수습을 하느라. 허, 참 제가 굉장히 특, 특이한, 거기가 캄캄했던 곳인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니까 거기 이제 가로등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때로 이렇게 경고도 하시는. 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선지자 일을 행하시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약속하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성령이에요. 성령. 네, 성령을 보낼 텐데 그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도 선지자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말씀, 여러분 성경, 예, 성경을 읽고 듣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은 뭐예요? 예수님의 영이 성령이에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가르치시고 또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편에서 하나님 함께 계시는 우리 예수님 지금 무엇 하고 계시는가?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감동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같이 읽고 예, 마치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 곁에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누구세요? 자, 히브리서 삼 장에 사 장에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아까 제사장 얘기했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이게 뭐냐면 우리의 약함을 전혀 모르는 분이 아니다. 이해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오셔서 우리가 당한 문제와 고통과 시험을 그분도 다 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공감하시는 분이세요. 그 주님께서 우리의 문제와 아픔과 상황들을 아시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여러분, 예, 간구하신대요. 청원하신대요. 하나님, 얘가 지금 잘 몰라서 그래요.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와, 아니, 내가 뭐라고, 우리가 뭐라고 지금도 하나님 곁에서 계속해서 예, 청원하시고 또 어떻게 어떻게 기도하시고 예, 도와주실까? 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다른 게 없어요. 다른 게 없어요. 요 구절 다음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읽고 자, 기도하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 절망과 위기 상황에서 예수님을 찾았던 그 제자들처럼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 주시는 그 주님, 우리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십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분이 통치하시고 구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십니다. 옆에 얘기해 주세요. 그분이 통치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아멘.